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가정에서 드리는 유치부 예배를 위하여 김주한 어린이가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행도 못 가고 <clears throat> 친구들이 유치원도 못 가고 교회도 많이 못 가요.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나아서 교회 다 나오고 어린이집도 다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빨리 걸린 사람들도 빨리 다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두려워서 떨지 말아요. 하나님 함께 걸어가시니 걱정 없어요. 랄라 하나님을 선택해. 랄라 하나님께 순종해. 랄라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 믿고 살아요.
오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서 찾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아직 글자 읽기가 좀 어려운 동생들이 있으니 영상 자료판을 보고 한 줄씩 따라 읽어보겠나요?
네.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이제 말씀의 뜻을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여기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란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인 사람을 말해요. 그런 사람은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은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 따라서 손동작 해가지고 다음 말씀을 암송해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저도 승리하는 믿음을 갖길 원해요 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따라해 볼 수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하나님, 하나님 자녀된 꿈터 친구들이 승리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매스컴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리는 우리 마음을 우울하게 만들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음성을 들으려 노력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 꿈터 친구들이 말씀을 통하여 기쁨과 승리의 소식을 만들어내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어린 친구들의 마음속에 밝고 환한 기쁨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든 꿈터 가족들의 정성스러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7월달이 되었어요. 우리가 같이 영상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데가 언젠지 기억하나요? 전도사님 기억에는 2월 말쯤으로 기억돼요. 그런데 벌써 코로나가 계속 확산되기 때문에 여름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3월달 지나고 4월달 지나고 이제는 교회를 갈 수 있을까? 그러나 아직도 교회를 못 가고 있어요. 자, 6월달 지나고 7월달이 되었는데 아직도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지요. 한 번도 못 본 친구들은 그동안 얼굴을 잊어버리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렇게 우리는 영상 예배라도 드릴 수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저기 말레이시아라고 하는 선교지에 계시는 선교사님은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대요. 그렇다고 우리처럼 영상 예배를 만들어서 보낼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이렇게 커다란 확성기라는 마이크를 가지고요, 여기다가 동네에다 대고 설교를 하고 찬양을 했대요. 그래서 이 소리가 동네에 울려 퍼지니까 사람들이 마당에 나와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그렇게 했대요. 그러나 그것은 동네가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한 번, 두 번밖에 못했을 거예요. 그 뒤로는 예배도 못 드려요. 그러나 우리는 조용한 가운데서 집안에서 주일날 못하면 월요일이고 화요일이고 아무 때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감사하면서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기 바래요. 자, 이제 요나까지, 지난주까지 요나가 끝나고 이제 새로운 제목의 말씀이 나갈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살펴볼 거예요. 꿈터 친구들도 모두 멋지게 승리 생활하기를 기도해요. 자, 첫 번째 주 말씀을 제목을 보도록 할까요? 네, 승리의 출발, 거듭나야 승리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승리하기 위해서 첫 번째 주부터 말씀을 잘 살펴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동주야, 아빠가 선물 사왔다. 아빠는 동주 형아가 너무나 갖고 싶어하는 오래전부터 약속했던 스마트폰을 선물로 사주셨어요. 형아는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런데 스마트폰 기능이 아주 많아서 다 사용하기 어려워요. 전화는 물론 날씨 보기, 사진 찍기, 음악 듣기, 시계 보기, 길 찾기, 유튜브, 메시지 보내기, 인터넷. 와, 엄청 많아서 전도사님도 다 사용하지 못해요. 동주 형아는 너무 신기하게 생각하며 하나씩 배워가는 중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신기한 기능들이 다 이 속에 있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스마트폰보다 더 놀랍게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우리는 놀라운 존재예요. 동물과 달리 우리 인간은 스마트폰도 발명하고 또 잘 사용하잖아요. 그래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놀라운 존재인 우리가 그만큼 멋진 삶을 살기를 기대하세요.
그런데 그 놀라운 스마트폰도 배터리가 없으면 아무 기능도 할 수 없어요. 봐요, 다 죽었잖아요, 기능들이. 이처럼 우리도 배터리가 없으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멋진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배터리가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차이를 볼 거예요. 믿음의 배터리가 있는 사람은 어떤 일까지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믿음의 배터리를 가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였지만 바울이 하는 모든 일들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었어요. 병원에 다니고 약을 먹어도 치료가 되지 않는 사람들을 고쳐준다든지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사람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 등 훌륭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처음부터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믿음의 배터리를 갖기 전에 바울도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죄인이었어요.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수님을 만난 바울. 유명한 가말리엘 선생님의 제자 중에는 사울이라고 하는 아주 똑똑한 유대인 청년이 있었어요. 사울은 율법에 아주 출중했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사울을 화나게 하는 일이 생겼어요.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때문이었죠. 하나님은 유일신이신데 예수는 또 누구야? 다 잡아서 가둘 거야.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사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멀리 다메섹까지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발견했어요. 이전에 알지 못하던 강한 빛이 비추어 오는 것이었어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야. 사울은 깜짝 놀랐어요. 그러자 그 빛 가운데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참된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그러자 이전까지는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사랑이 그에게 다가왔죠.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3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를 보내셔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사울이 자신의 준비된 그릇이라고 하셨어요.
그를 위해 기도하자 사울은 눈을 떴어요. 그리고는 이전에 알지 못하던 예수님의 참 사랑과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요. 바로 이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 사도님이에요. 사울은 이후로 바울이라고 불리면서 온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을 전했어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서 믿음을 심었어요. 그리고 각 교회에 쓴 편지들은 지금 신약 성경으로 묶여서 우리에게로 전해오고 있답니다. 자, 바울을 만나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만나주실 거예요.
우리도 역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자주 하곤 했어요. 우리도 죄인이었으니까요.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 이러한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서 벌을 받아야 돼요. 모든 사람은 원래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하늘나라 집으로 올라가셨어요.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다면 배터리를 갈아 끼운 사람처럼 능력 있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인 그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에요. 거듭났다는 말은 두 번 태어났다는 것을 뜻해요. 한 번은 엄마에게서 응애 하고 태어나고 또 한 번은 예수님 믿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만이 승리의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 뜻과 다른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잘 하는 데 사용하라고 주신 능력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놀라운 일이 있어요.
와, 바울 선생님은 놀라워요. 바울이 사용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들도 떠나간대요. 와, 신기해요.
맞아요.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어요. 바울에게 아픈 사람을 데려오지 않아도, 바울이 직접 찾아가서 고쳐주지 않아도 바울이 사용하던 물건을 갖다 대면 병이 낫는데요. 얼마나 놀라운 능력인가요? 바울의 인기가 엄청 높아졌어요. 그러자 바울을 부러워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바울의 능력을 흉내내는 사람도 생겼어요. 당시에는 마술사들이 인기가 많았어요.
아, 내가 최고의 인기였는데 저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고부터는 내 인기가 싹 떨어졌단 말이야. 아, 기분 나빠. 아, 근데 도대체 저 바울이라는 자는 의사도 아닌데 어떻게 해서 병자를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하는 거지? 아, 정말 신기하네. 아, 아무래도 나도 마술 따위는 시시해. 나도 바울이 하는 저 기술을 배워야겠어.
그러나 바울이 병을 고치고 여러 가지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기술이 아니에요. 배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었던 걸 마술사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여 거듭난 사람, 즉 배터리를 갈아 끼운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없었어요. 그들이 행하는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없었던 거예요. 친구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술사와 같은 사람들은 아무리 병을 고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거짓 행동을 하던 그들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두들겨 맞고 쫓겨났어요. 이것이 배터리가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크신 능력은 다른 사람을 전도하거나 몸이 불편한 친구를 도와주거나 나쁜 일, 나쁜 말, 나쁜 행동은 이제 안 해! 하고 다짐하는 친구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라면 모든 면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또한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때 끈기와 지혜를 주시고 왕따 당하는 친구들을 슬기롭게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전도할 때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그처럼 귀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부르실 때에 깨어 있어야 해요. 이 말은 늘 하나님의 생각을 마음에 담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또한 어떤 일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잘 되었을 때, 승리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던 사람들도 바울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승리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두려움이 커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승리의 삶을 살려고 노력했어요. 마술사들은 마술을 연구하기 위해서 비싼 돈으로 산 책들을 가지고 나와서 불에 태웠어요. 마술은 속임수이고 하나님만 그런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태운 책값은 은 5만이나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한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도 바울처럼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갔을 때 공부하는 지혜를 주시거나 왕따 당하는 친구를 지혜롭게 도울 수 있게 하시거나 전도할 때 승리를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일에 사용하실지 마음을 준비할 수 있겠나요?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겠나요? 그리고 승리 생활했을 때 감사할 수 있겠나요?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승리 생활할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자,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준비된 헌금을 헌금봉투에 넣어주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두려워서 떨지 말아요. 하나님 함께 걸어가시니 걱정 없어요. 랄라 하나님을 선택해. 랄라 하나님께 순종해. 랄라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 믿고 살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겐 죄를 이기는 능력을 주신다고 하셨으니 꿈터 친구들이 말씀을 기억하고 암송하고 찬양을 가까이해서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차고 그래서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생활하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 자녀로 멋지게 승리 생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정성껏 드린 헌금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소중히 쓰여지게 하시고 드린 손길에 크신 복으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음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알려요. 이번 주부터는 새로운 공과가 전달됩니다. 1번 봉투 안에서 활동 자료를 꺼내세요. 가족이 함께 도와주세요. 공과 활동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자, 이제는 7월 달이 되었어요. 1이라고 써있는 봉투에서 첫 번째 공과를 진행할게요. 오늘은 승리의 출발, 거듭나야 승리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화살표 방향에 따라 어린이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승리의 출발이 무엇인지 스티커를 붙여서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비슷한 그림이 한 개, 두 개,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비슷한 그림이 4개 있지요. 첫 번째 그림은 뭘까요? 여기 친구가 텔레비전을 너무 계속 계속 보고 있나 봐요. 엄마가 뭐라 그러실까요? 텔레비전 좀 그만 보렴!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듣지도 않고 계속 계속 테레비를 봐요. 이렇게 너무너무 테레비를 계속 보고 있으면 엄마가 하는 말을 들어야 될 텐데. 여기 비슷한 그림 보니까 이 친구는 어때요? 헉, 네, 엄마! 하고 리모컨으로 뿅 눌러서 테레비를 끄는 그림이에요. 또 이쪽 그림의 친구들은 싸우고 있어. 야, 내가 어제부터 블록놀이 한 거라니까. 야, 그거 내가 만든 거거든. 이렇게 막 싸워요. 이렇게 싸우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예요. 그리고 친구하고 사이좋게 놀지 않으면 너무 슬프겠지요. 여기 있는 두 친구를 보세요. 서로 어깨동무하고 하하하 웃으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의 친구가 되고 싶어요? 여기 보면은 선생님이 봉투에 같이 넣어준 스티커가 있어요. 이 스티커를 여기다 딱 붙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모양 스티커를 보니까 무슨 모양 같아요? 십자가 모양이지요. 이 십자가 모양 스티커를 여기 딱 가운데 빈 칸이 없게 딱 붙이면 화살표가 2개 완성이 돼요. 엄마 말 안 듣고 계속 테레비 보던 친구도 십자가 화살표를 따라가면 네 엄마 하고 테레비를 끄고요. 친구하고 막 싸웠던 친구도 십자가 화살표를 쑥 따라가면 사이좋게 노는 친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옳은 일을 위하여 승리할 수 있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거는 바로 예수님을 모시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 그 믿음만이 바로 승리하는 삶의 출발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승리하는 출발을 할 수 있나요? 그래요. 여기 맨 밑에 보면은 흐리지만 땡땡땡은 믿음의 출발을 위해 예수님을 믿겠어요.
네.
여기에다가 내 이름을 쓰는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이 누구 이름을 쓸까요? 오늘은 믿음이
믿음이라고 쓸 거예요. 믿음이는 승리의 출발을 위해 예수님을 믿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내 이름을 쓰면 돼요. 그러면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두려워서 떨지 말아요. 하나님 함께 걸어가시니 걱정 없어요. 랄라 하나님을 선택해. 랄라 하나님께 순종해. 랄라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 믿고 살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두려워서 떨지 말아요. 하나님 함께 걸어가시니 걱정 없어요. 랄라 하나님을 선택해. 랄라 하나님께 순종해. 랄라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 믿고 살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두려워서 떨지 말아요. 하나님 함께 걸어가시니 걱정 없어요. 랄라 하나님을 선택해. 랄라 하나님께 순종해. 랄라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 믿고 살아요. 아무것도.